전장을 선택하세요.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장비 잘 챙겨. 준비 없이 일 나가면 쉽게 풀리는 법이 없더라고.
모두에게 레킹볼이 있었다면 이번 임무가 훨씬 순탄했을 것이다.
오, 사, 삼, 이, 일.
도와드리겠습니다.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당신 곁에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여기 한 놈 있어요.
이 정도면 제가 고칠 수 있어요.
적 발견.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고마워.
적을 발견했어요.
다시 돌아가 볼까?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도와 적이 시야에
여기 한 놈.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뒤를 조심해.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백조만 노리는
강화 개시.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이건 또 색다른 경험이야. 거점에 도착했다. 뭐야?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이건 꿈에도 몰랐을 걸.
I'm deiner Seite.
뒤를
고양감을 느껴보시죠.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당신 곁에 있어요.
Excellent. 아, 저기다.
강화 개시. 저기 저기 있습니다.
생각해둔 표적은 없어?
도우러 왔습니다.
여기 한 놈 있어요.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 여기 적입니다. 진찰을 시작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고마워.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적을 발견했어요.
잠깐이면 될 겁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이건 꿈에도 몰랐지.
강화 개시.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고마워.
저기 저기 있습니다.
여기 한 놈 있어요.
이 정도면 제가 고칠 수 있어요.
정말 고마워요.
여기 적입니다.
여기 한 놈 있어요.
I'm Dinah Daita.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저 있어요.
모두의 길을 목표를 추적한다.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지원이 필요해요.
이게 어깨 최고의 실력.
힘이 느껴지시나요? 저 발견.
고맙 내 실수.
감사합니다.
점수 일 대 영.
잘못된 길을 가고 있군요, 프레야.
의사 선생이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전엔 사람들을 도왔잖아요. 지금 하는 일은
나한테는 충분해. 그게 다야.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고마워요.
머리만 잘 쓰면 이길 수 있어.
공격력 상승.
생각해둔 표적은 없어?
당신 곁에 있어요.
좋은데요? 적을 발견했어요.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여기 적이다.
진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급소만 노린다.
고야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저쪽이야. 잠깐이면 될 겁니다.
주요 득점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여기 한 놈 있어요.
멍청이는 누구냐?
적을 발견했어요.
계획을 수정해야겠어요.
안녕.
반가워요.
저쪽이에요. 적 발견.
역량을 끌어내 볼까요?
안녕.
여기 한 놈 있어요.
I'm Dinah Zaita. 힘을 증폭해드리죠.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적이 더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공격력 상승.
적을 발견했어요.
여기 적입니다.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심장이 든든하네요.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힘을 솟아해드리죠.
아직 충전 중이다. 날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목표를 추적한다.
내 힘을 느껴라.
이런 게 하나 없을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승리. 최고의 플레이.
그 아래에서 파멸이 널 기다린다.